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제룡전기가 지금 브이아이에 걸렸습니다. 상한가 들어갈 것 같아. 어? 자, 여러분들 지금 상한가 들어갈 것 같아. 자, 오후 세 시 공칠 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이야. 좋아요를 많이 눌러줘야 이런 영상을 오전에 딱 올려드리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안 누를 거야? 어? 자, 좋아요를 많이 눌러야 된다고. 자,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아침에 오자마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거예요. 어? 자, 인생을 바꿔준다 그랬잖아. 여기서부터 계속 오른다 그랬잖아. 어? 자, 제룡전기 여러분들 이거 무시무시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봐봐. 이거 어디서 많이 봤을까? 한미반도체에서 이런 거 안 봤어? 아, 한미반도체 육만 원까지 너무 빨리 왔습니다. 두식님. 육만 원이 오니까 자, 주가가 높다고 사람들이 난립니다. 시간에 하한가가 나옵니다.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 자, 볼까? 자, 여러분들. 자, 봐봐. 그 시절이 어디야? 자, 여기에요. 자, 이 차트를 잘 봐봐. 자, 이러다가 이러다 갑자기 요 상한가 나오더니 이때부터, 자, 이때부터 랠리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자, 봐봐. 그냥 무겁게, 엉덩이 무겁게 들고만 있었으면 여러분들 봐봐. 육만 원부터 어디까지 가? 자, 끝도 없이 가요. 자, 육만 원부터 자, 정말 세 배를 가버렸어. 자, 제룡전기. 자, 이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와서 많이 오른 것 같더만. 자, 여기 시작이야. 음, 나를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룡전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 자, 봐봐. 우리 제룡전기 브이아이까지 아주 내가 그냥 오늘 아침부터 해가지고 제룡전기를 얼마나 외쳐드렸습니까? 제룡전기, 어? 자, 제일 제룡전기 내가 뭐라 그랬어? 자, 여덟 번 추천 나간 종목이야. 계속 한미반도체처럼, 어? 제룡전기 변압기, 어? 자, 내가 오늘 봐봐. 유월 이십일일 디에스경제 무료 추천 시그니처 제룡전기다 하면서 일 차 목표가 십만 원까지 드렸어. 내가 가격을 적었다는 것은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야 돼. 두식이가 가격을 적었다? 어?
자, 요거는 두식이가 정말로 어 정말로 사랑하는 종목이구나. 정말 무언가를 증명하고 싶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감히 말합니다. 에? 자, 뭐라 그랬어? 자, 칠만 원에 또 추천했잖아. 오늘 이제 구만 원 갈 것 같아. 두식이가 얼마나 미친 사람인지 봐보시라니까. 어? 저 미친놈은 저 꼭대기에서 추천을 하는데 왜 저 사람이 말하는 건 또 가는 거야? 어? 자, 감히 말하잖아. 십만 원 간다고. 자, 싸다 싸. 아직도 싸다 싸. 두식이가 영상 찍어줄 전선 톱 종목 제룡전기. 에? 자, 여러분들 제룡전기 왜 싫어해요? 높다고 싫어해? 자, 생각해봐. 높다고 싫어해서 폭등했던 한미반도체, 높다고 싫어해서 안 샀던 알테오젠, 높다고 싫어했지. 삼천당제약은 그럼 뭐야? 급락해서 싫어해. 자, 여러분들 코스메카 코리아 높다고 싫어했지. 선진뷰티사이언스 급락했다고 싫어했지. 그럼 뭐 살래? 뭐 할 거예요? 어? 높아도 더 가는 걸 잡아내고 빠져도 더 가는 걸 잡아내는 게 자, 요 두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삼천당제약 봐봐. 이것도 내가 이거 빠진 날, 내가 뭐라 그랬어? 이거 빠진 날. 아마 여기서 내가 추천드렸을 거야, 이날. 최저가에서. 왜 내가 이날 이렇게 추천을 드렸을까? 자, 사람들이 그래. 자, 두식아, 너가 삼천당제약 좋다며. 빠지잖아. 어? 우리는 여기서 샀어. 그리고 빠져. 내가 또 보여줄게. 또 사서 수익 내는 거 보여줄게. 또 수익 냈잖아. 자, 여러분들 알테오젠 어땠어? 알테오젠. 자, 여러분들 이거 내가 언제 잡아줬어? 사만 원에 잡아준 종목이야. 사만 원, 육만 원 이 구간에서 잡아준 종목이 더 가. 자, 빠져. 또 기회가 온다고. 자, 여러분들 이게 큰 시세가 나왔지만 빠져 기회가 온다고. 또 가잖아. 에? 자, 여러분들 봐봐. 코스메카 코리아 이런 거 높다고 싫어하지. 안 빠지잖아. 자, 선진 뷰티 사이언스. 자, 이거 급락했다고 싫어했지. 바로 뛰잖아. 야, 자, 여러분들 뭐 할 거예요? 올라가는 걸 잡을 거야? 내려가는 걸 잡을 거야? 뭘 할 거야? 자, 큰 주식은요, 큰 추세 속에서 상승도 있고 하락도 있고 계속 상승과 하락이 나와. 그러다가 굴파고도 가. 이렇게도 가. 아니면 급등이 나와. 그러다 급락이 나와. 그러다가도 가. 자, 이 모든 패턴 속에서 우리는 이 흐름을 따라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돈을 벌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봐봐, 제룡전기. 자, 이거 오늘 몇 프로가든 상관이 없어. 지금부터 시세가 나올 겁니다. 한 이틀 삼 일에 걸쳐 나올 수도 있고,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약간 빠진다면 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 자, 여기서부터 무조건 쓸어담는 자리야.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돼. 지금 봐봐, 십팔 퍼센트. 자, 여러분들 봐봐, 또 급락 나와. 브이아이 찍고 급락 나와. 왜? 상한가 갈 줄 알았지? 바로 빼주잖아. 여러분들 봐봐, 오르면 빠지는 거야. 오르면 또 빠지지. 오르면 빠지지. 안 빠져? 폭등. 어, 급등 나왔어? 급락. 계속 이렇게 가는 거야. 급락 나왔어? 급등. 자, 여러분들 이 사이에서 급등이 나왔을 때 샀으면 조정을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급락이 나올 때 산다? 이거 미친놈이야. 그런데 큰 추세가 위로 가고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기업이 많이 빠져. 이걸 기회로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음? 자, 제룡전기가 이렇게 브이아이가 나왔던 것은 제룡산업이 지금 상한가가 들어갔다가 지금 빠지니까 제룡전기도 같이 맞춰서 움직인 부분이 있어. 왜? 시장 참여자들은 이런 매매를 하거든. 음, 자, 그런데 괜찮아. 왜? 제룡전기는 제룡산업이랑은 차원이 다른 종목입니다. 그것을 아셔야 돼. 제룡산업은 이거는 올라가든 말든 네 알아서 해. 나는 제룡전기의 폭등만 볼 거니까. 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봐봐. 또 가 이거. 여러분들 이거 또 가요. 자, 일진전기 봐봐. 또 간다고 이런 거. 제룡전기 봐봐. 또 간다고. 이거 오늘 얼마에 마감했든 상관없어. 잘 갖고 있어요. 내가 해줄게. 이건 폭등이야. 어쩔 수가 없는 폭등 시그널이 나왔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십만 원까지는 그냥 먹어갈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았어? 어? 자, 여러분들이 내 텔레그램에만 들어와 있었더라도 오늘 제룡전기 아침에 추천받았을 거 아니야. 유월 이십일일 디에스경제 무료 추천 시그니처 제룡전기. 어? 자, 이것을 유월에도 계속 해줬어. 자, 유월에도 계속 해줬습니다. 제룡전기 백 퍼센트 변압기 사업, 제룡전기 한미반도체. 자, 이런, 이런 거 봐봐. 내가 제룡전기 한미반도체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자, 여러분들은 딱 정해. 올라갈 걸 사서 기다리거나 아니면 오르다 내리다 하면서 단가를 관리하거나 올라가는 걸 알고 밑에서 잡거나 셋 중에 하나만 하란 말이야. 그리고 중요한 것은 좋아요를 누르란 말이야. 어?
좋아요를 안 누르면 여러분들이 어? 두식이가 이런 영상 찍어줘도 좋아요가 없으면 내가 기분이 나빠. 기분이 나빠서 내가 내일부터 이런 걸 안 해줘야지 그런 생각을 하게 돼. 생각을 해보세요. 나 이거 안 해줘야지 그런 생각을 내가 한다고. 정말이야. 자, 여러분들 이거 빠지네. 자, 개미털기야. 여러분들 이거 개미털기야. 어? 개미털기에 당하면 누구다? 급등에 올라탄 바보다. 에? 자, 바보가 되시렵니까? 아니면 큰 추세를 먹는 제룡전기의 찐 주주가 되겠습니까? 자, 빠져. 괜찮아. 지지대 다 있고, 자, 여기 마감해도 돼. 그럼 다음 주 주봉이 어떻게 되겠나? 자, 주봉 한번 볼까? 여러분들 주봉상 여기까지 빠져도 된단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고 월봉은 아랫꼬리를 달고 있다. 에? 자, 이런 종목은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확 나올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제룡전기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갈지 안 갈지를 알면 되는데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지금 소화 다 하고 주봉상 어때? 주봉상 지지선 확고히 만들어서 갈 자리에서 한번 빼고 올린 거야. 이런 거 강하다니까. 다음 주에 현대일렉트릭 이거 이십 퍼센트 상승 폭등 나올지도 몰라요. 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제룡전기 플러스 현대일렉트릭은 가지고 있으라고. 이건 당연한 겁니다. 자, 이렇게 제룡전기가 가니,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이렇게 가니, 자, 제룡전기가 따라가고, 어? 일진전기가 따라갔어. 근데 지금, 어, 장막판에, 어, 어느 정도의 차익 실현이 나오는 부분도 있고, 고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투매를 일으키는 그런 부분도 같이 존재하고요. 주가를 주봉상 전고점에다 갖다 두려는 이런 세력의 어떤 여러 가지가 있는 거야. 음. 자, 좀 빠져도 되고 좀 올라도 됩니다. 큰 상관하지 마세요. 자, 이런 구간을 거쳐서 큰 추세를, 자, 여기 봐. 큰 추세를 먹으면 되는 겁니다. 알았죠? 다음 주에 이 제룡전기는 아마 역대급 상승을 분명히 보여줄 겁니다. 알았죠, 여러분들? 어, 디에스 시그니처, 두식이 톱 시그니처, 인생을 바꿀 제룡전기다. 에? 자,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잠시 분봉의 투매가 나왔다고 팔면 되겠습니까? 어? 자, 이 더운 날 영상 찍기도 싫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제룡전기는 안 찍어줄 수가 없구만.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린 거기 때문에, 자, 이거 다음 주 주봉 정말 딱 한 주 정도는 이 주봉을 한번 깊게 바라보고 계세요. 알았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